요즘 한국 정치 상황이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. 근데 이제 정치가 왜 이렇게 혼란스러운가를 생각해 보면은 정치는 제로섬 게임입니다. 제로섬 게임. 제로섬 게임은 이십 세기에 만들어진 이론인데 이십일 세기까지 살아남은 삼 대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이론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론 중에 뭐 자연과학 이론도 있고 사회과학 이론이 있는데 제로섬 게임은 사회과학에 관한 거죠. 자연과학 중에는 뭐 진화론, 진화론이라든지 이런 그런 학설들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은 사회과학 이론 중에 그 진화, 진화론에 비견될 정도로 아주 유명한 이론입니다. 근데 뭐 내용은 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손해를 본 사람과 이익을 본 사람의 합을 하면은 제로라는 거죠. sum, sum은 합이고 제로는 영이라는 거죠. 예를 들면 어떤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A라는 사람이 십의 이익을 보고 B라는 사람이 십의 손해를 보면은 A는 플러스 십, B는 마이너스 십이지 않습니까? 그럼 두 개를 더하면은 제로지, 제로지 않습니까? 그런 식으로 이제 양측 누군가 손해를 보면 누군가 이익을 본다. 그 양이 근데 같다는 거죠. 근데 그걸 정치에 적용을 시켜 보면은 예를 들면 국회의원이 삼백 명으로 정해져 있는데 그 보수 정당이 만약에 백육십 석을 얻었다. 그러면 나머지 야당이 백사십 석을 얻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누가 이익을 보면은 누가 손해를 본다는 거죠. 경제는 상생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상생이라는 게 같이 어떤 A기업, B기업이 서로 협력을 해서 이제 양쪽 기업 다 이득을 보는 경우가 있죠. 근데 물론 뭐 세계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경제도 제로섬일 수 있는데, 아무튼 뭐 한국이나 이런 아니면 작은 좀 도시 이런 데 국한시켜 보면은 그런 식으로 서로 윈, 소위 말하는 윈, 윈윈이죠. 상생이 가능한데 정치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정치는 정의하기를 유한한 자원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면 A 집단하고 B 집단에 A 집단에게 십을 더 주면 B 집단한테는 십을 덜 줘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럼 A 집단은 플러스 십, B 집단은 마이너스 십이죠. 그래서 그 결국 더하면 또 영이 되죠. 그래서 합을 하면 제로가 된다. 제로섬입니다. 그래서 이런 진짜 피 튀기는 완전 대가리 터지는 싸움이 벌어진 이유가 그런 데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언제나 정, 정치 상황은 혼란스러웠지만 최근에는 아주 이제 극한의 대립이 이루어, 벌어지고 있는 거죠. 지금 이제 윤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파면이 됐죠. 파면이 되고 이제 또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데, 여기에서도 또 진짜 뭐 어느 놈이 죽기 살기로 싸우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아무튼 잘 마무리됐으면 합니다.